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무속인들이 무속인으로서 살면서 점을 보다 보면은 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결책 만들어줄 때가 와요. 병원에 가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진찰만 해놓고 진찰만 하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뭐 크지 치료가 필요 없이 뭐 음식물이나 생활 태도나 습관을 좀 조심해야 하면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진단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뭐 감기가 걸려도 아유 약 먹지 말고 그냥 좀 쉬고 따뜻한 물 많이 먹고 이불 뒤집어 쓰고 좀 있어. 어떤 경우는 민간 처방으로 고춧가루에다 소주에다 고춧가루 뭐 타먹고 푹 자, 아니면 레몬을 좀 많이 먹고 뭐 비타민C를 먹고 이런 경우도 있고, 같은 감기 몸살에도 아 이번엔 감기 몸살이 심하니까 콧물도 나오고 목도 붓고 했으니까 요런 약을 좀 처방을 받으세요. 아니면 감기 몸살이 더 심해져서 폐렴으로 번지고 급생 폐렴으로 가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약을 독하게 먹고 주사도 좀 맞고 가세요. 이런 경우도 있듯이 우리가 점을 보고 나면은 점을 보고 나서 그 사람이 아유 괜찮아, 올해는 이 정도가 저가는 건 있어, 집에 가서 그냥 물이나 한 그릇 떠놓고 집에 가서 쑥이나 좀 태우고 이런 경우도 있고, 이 삼재가 들었으니까 삼재 좀 풀자 하는 경우도 있고, 작년 재작년부터 삼재가 들어왔는데도 삼재도 안 풀고 지금까지 나가니까 완전히 쫄딱 망했잖아. 이거는 그냥 안 돼, 수술 큰 수술해야 되니까 굿해야 돼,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큰 굿이 떨어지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혼자서 감당이 안 되니까 선생님들이라는 분하고 같이 할 거니까, 그때만 해도 선생님들이 의지가 되니까 내가 너무 걱정스럽지 않은데, 오히려 자그마한 일을 맡았을 때 여러분들이 더 걱정스럽더라고요. 왜? 저 정대감은 조그만 일을 혼자 해보라고 지랄 떠는데 나는 지금 혼자 하려니까 막 가슴도 떨리고 뭘 어떻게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때 제가 수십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안택경이라는 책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신 분, 안 그러면은 집에 보면은 뭐 해동율경집도 있고 천인가게도 있고 책 사시는 분 많을 거예요. 무슨 무슨 경문집을 사는 게 많을 거예요. 그때 그 경문집에 보면은 대부분의 순서가 이 정심경이라 해서 정심경, 그 다음에 육주문이 있고, 육주문이면 정구신주알, 정심신주알, 그 다음에 태을보신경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용호, 제 책에는 용호축사설경이 있고 부정경이 있고 천수경이 있고 안택이 있어요. 여기에 조암경이 있고 당상경이 있고 천룡경이 있고 지신경이 있고 명당경이 있고 성주경이 있어요. 이렇게 흘러간다면 순서가. 그 다음에는 이제 성주풀이 있고 역대축원문 있고 성황경 있고 산왕경 있고 용왕경 있고 성황경 있고 삼신제왕이 있고 제석경 있고 삼재풀이경 있고 백살제경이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 여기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삼재를 푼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당히 읽어봐요. 읽다 보면은 누군가가 실리게 돼 있다니까. 누군가 실리면은 여기서 끝나든 여기서 실리든 여기서 실리든 여기서 실리든 여기서 실리든 여기서 실리든 어디서 실리면은 실리는 대로 그냥 막 떠들어. 그러다가 또 이제 그럼 여기서 또 그대로 읽지 말고 여기까지 실렸으면 이제 부정을 한다고 부정경을 또 읽어봐요. 부정경 읽다 보면 또 누가 실려. 그럼 또 떠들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집에 산소타를 풀고 산을 푼다. 그러면은 뭐 산바람을 푼다 그러면 산환경을 읽고, 이 집에 용왕줄이 세고 용궁에서 뭐라는 용왕경을 읽고, 그 다음에 이 집에 선왕풀이를 하면 선왕경을 읽고, 그 다음에 이 집에 애를 낳게 하고 뭐 집안에 애들 잘 크게 하면 삼신경 제왕경을 읽고 애가 학교 가고, 그 다음에 이 집에 삼재풀이를 하면 지금처럼 이 삼재풀이를 삼재경을 읽어주고, 그 다음에 이 집에 뭐 살풀이라고 하면 백살경 읽든 용호 축살경을 읽든 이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 책 한 공간이면은 여러분들이 못할 일이 없어. 못할 일이. 그리고 제발 좀 경문을 좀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써보세요. 정말 제가 약속드리는데 이거를 10번만 공책에다 쓰면은 무슨 일을 앞으로 어떻게 할 때 어떤 경우를 읽어야 돼. 저한테 전화 안 하셔도 돼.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전화 받는 게 힘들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정말로 막 답답해요. 답답해. 왜 이 간단한 이치를 여러분들이 매번 그렇게 불안에 떠냐고. 불안에 떨어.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어떻게 도대체 여러분들에게 쇠뇌를 시켰길래 매번 그렇게 전전공공 불안에 떠냐고요. 오죽했으면 내가 이 재미없는 이 경문 강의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냐고요. 읽어보시면 별거 없잖아. 강의 좀 들어보시면 아무 내용도 아니잖아 이게. 그리고 이까짓 거 몰라도 여러분들 점 보고 굿하는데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에는 선생님들 굿하고 법사들이 보살들이 징치고 경 읽고 해도 저게 무슨 말인가 그러고 있었잖아요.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집들 잘 될 사람 잘 되고 못 될 사람 못 되고. 근데 그 원인을 여러분들이 뒤돌아서 생각해 보면은 법사가 아무리 그냥 3시간 5시간 경을 읽고 목청 좋게 읽어대도 그날 조상을 잘못 풀면은 어느 보살이니 아이고 내가 네가 엄마가 왔다 근데 우리 엄마 살아계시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네 할머니다. 아이고 우리 할머니도 아직까지 살아계세요. 아이고 그럼 내가 네 윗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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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할배 높은 대감이다. 아니 높은 할배 높은 대감이 어서 오셔. 얼마나 높이서 오셨어요? 그렇게 굿하고 나면 다 꽝 나가지고 제가 다 망했잖아요 지금까지.
근데 여러분들이 법사님이 굿을 하고 보살님이 일어나서 춤을 추고 노래를 해도 내가 여기 앉아서 보살님은 할아버지라는데 나는 지금 할머니가 이렇게 아유, 아유 옆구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직접 굿판에서 그 집 조상을 선생님들이 잘못 풀어도 내가 느끼고 온 날은 그날은 거의 성공하잖아요. 결국은 경문이라는 거는 그냥 우리가 할 게 없어서 하는 거라니까. 그 다음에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주면 이해하잖아요. 그때 그래도 뭔가가 양념이 좀 필요하면은 순서대로 읽으시라는 거예요. 순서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 순서대로 읽다가 그냥 뭐라고 입에서 그냥 눈물이 나고 콧물이 나고 뭐라고 하면은 무조건 여기서 끊으라는 거야. 앞도 뒤도 없이. 그래놓고 하다 보면은 또 할 게 없으면은 산에 가면 산왕경 읽고, 바다에 가면 용안경 읽고, 선왕에 가면 성안경 읽고, 집에서 애들 잘 되면 삼신경 읽고, 삼재풀이 하면 삼재기, 살풀이 하면 백살제에게 욕설 축사설경 읽으라는 거예요. 집을 사면 성주경 성주풀이 하고, 이 사람 재미 보고 재수 보고 돈 벌면 역대 축원만 하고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뭐가 어렵냐고, 뭐가. 제발 좀 자신을 갖고 용기를 갖고 도전을 해보세요. 특히 지금 2021년 신축년이 지나가고 2022년 임인년이 다가와서 제가 환갑되는 해에는 저한테 도대체 무슨 경을 읽어야 되냐고, 어떤 경을 읽어야 되냐고, 10만원짜리 노트하고 100만원짜리 50만원 어떡하냐고, 저한테 그 질문을 안 하시면은 저도 좀 한숨 좀 쉬고 살자고요. 저도 내일 모레면 환갑에 언제까지 여러분들 이런 거에만 대답을 해주고 제가 이거에만 강의에 매달려야 되냐고. 조금 더 무당들이 정말로 이 땅에서 바람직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저도 이제는 저 쓰레기들하고 상대 안 하고 정말로 우리 무당들이 바르고 올바르고 내가 진짜 무당으로 왜 살아가는지, 내가 왜 무당 노릇하고 살아가는지, 내가 무당으로 할 일이 뭔지, 내가 무당으로서 제갓집 속여먹고 등쳐먹고 돈 벌어먹는 게 아니라 내가 제갓집들 한 푼이라도 잘 되게 해서 내가 밥 먹고 살고 내 새끼 같이 먹고 살고 행복하게 사는 길이 어디냐, 이걸 좀 강의를 하게. 여러분들이 제발 좀 경문을 좀 읽고 쓰고 외우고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굿, 어떤 고사가 와도 여러분들이 겁이 안 나. 그 다음에 이 경문이 절대로 위대한 게 아니라는 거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경문책을 5번만 써보되 공책 사다 놓고, 그럼 이 경문 아무것도 아니네 여절로 알아줘. 여러분들 내 설명 안 들어도. 그 다음에는 이 경문이 그냥 저절로 여러분들이 반은 외워져 있다면 읽을 때 굉장히 편해져요. 굉장히 편해져. 정말로 오늘부터 저하고 약속하십시오.
5번 쓴다. 내가 10번 쓴다. 공책 사다 놓고 우리 아들 연필 빌려다가 우리 아들 볼펜 빌려다가 내가 공책 사서 10번 쓰겠다. 정말 좀 제발 좀 여러분들 10번 20번만 써보세요. 그럼 제 설명 들을 때도 귀에 쏙쏙 들어와요. 나 스스로 공책에 써보고 하면서 이 경문을 들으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그거 읽어서 써서 저달라는 거 아니에요. 저달라. 저는 여러분들이 안 써도 상관이 없어. 제가 이렇게 목청을 높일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혼자서 두려움에 떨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줄 몰라, 나는 할 게 없어, 나는 못하는 사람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거 경문책 5번만 써보면은 앞으로 대한민국 어떤 선생님 여러분들 개소리를 털어도 여러분들이 휘둘리지 않을 수 있어요. 제발 좀 책을 사가신 분들은 안택경만이라도 조상경만이라도 두 권만이라도 반드시 5번 10번 공책에다 써보세요. 제발 제가 부탁드릴게요. 저로서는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고, 요 순서를 잘 이해하시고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집을 팔든 논을 팔든 산을 팔든 땅을 팔든 이제 내년에 대해서 홍수맥이를 하든 지금 삼재풀이를 하든 어떤 경우 가게 고사를 하든 토고 가서 옆집 여러분 손님 살풀이를 해주든 충분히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